엄마와 함께 크루즈를. 엄마에게 보내는 편지. 엄마, 나는 어렸을 때부터 참 신기했어. 마치 자매처럼 마주보고 앉아서 자신의 모든 사생활을 속닥이는 모녀들이 비밀이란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듯 학교에서 생겼던 일 하나하나, 좋아하는 남자애 같은 걸 사소하게 공유하는 게. 난 어렸을 때부터 내 이야기를 미주알 고주알 말하는 애는 아니었고, 엄마도 엄마의 속마음을 내게 쉽게 비치지 않았어.
어, 그러게.
태어나서 평생을 함께 살았지만 우린 참 친하지 않고 또 서로를 잘 모르는 것 같더라. 엄마, 내게 가장 익숙한 엄마의 모습은 늘 거실에 앉아 여행 프로그램을 보던 모습이야. 아이처럼 눈을 반짝이며 저곳을 가봤니? 엄마가 물어보면 난 시큰둥하게 아니, 어 대답하기 일쑤였지. 엄마가 그렇게 여행을 좋아하는 걸 알면서도 엄마랑 여행할 생각은 한 번도 못했어. 나 스스로 여행하는 것만으로 벅찼거든. 아니면 비겁한 변명일 수도 있고. 크루즈 세계 일주를 하면서는 언젠가, 언젠가 엄마랑 크루즈를 꼭 한번 타야겠다는 다짐을 처음 했었어. 그만큼 좋았거든. 그래서 이번 여행이 내겐 너무 뜻깊었어.
슈퍼트리 보러 가는.
엄마의 무수한 처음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모녀의 첫 여행, 엄마의 첫 크루즈, 첫 코스 요리, 첫 자유여행. 묻어나고 무심해서 서로 보이지 않았던 마음이 이번 여행에서 비로소 보이더라. 엄마와 이렇게 붙어 있었던 적은 나 어렸을 때 빼고는 정말 처음이 아닐까? 매일 밤 나란히 누워 사소하고 사적인 대화를 주고받고 온종일을 공유하며 내가 몰랐던 엄마의 모습들을 알아가는 게 꽤 재밌었어. 엄마, 엄마는 참 예뻤어. 빛바랜 사진 속 흰 피부에 뽀글뽀글 파마를 하고 환하게 웃는 엄마의 모습은 지금 봐도 참 예뻐.
어린 내게 엄마는 꼭 미스코리아 같았어. 그와 동시에 내가 엄마를 닮지 않은 게 늘 원망스러웠어. 그런데 말이야, 이번에 여행 가서 찍은 사진을 보고 친구들이 그러더라. 붕어빵이라고. 근데 내가 봐도 우리가 꽤 닮았더라. 난 한 번도 엄마랑 닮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말이야. 그리고 몰랐는데 그 밖에도 우리가 닮은 점이 많더라. 아픈 것도 잘 모르고 둔한 것도, 준비가 허술한 것도, 물에서 노는 걸 좋아하는 것도, 체력이 좋은 것도 닮았더라. 그래서 우리가 모녀인가 봐. 엄마, 모녀의 여행이란 참으로 이상해. 서로가 서로의 보호자 되기 바빠. 엄마는 뭐가 그렇게 못마땅한지 날 불안해하고 내 여권을 낚아채고 옷매무새를 정돈하고, 나는 엄마가 혹시 다칠까, 혹시 체할까, 혹시 힘들까 한시도 눈을 뗄 수 없어. 넘어져서 발가락이 퉁퉁 붓고 파도에 휩쓸려 무릎에 큰 생채기를 얻은 엄마를 보며 얼마나 심장이 쿵 떨어졌는지 몰라. 엄마는 강가에 내놓은 아이 그 자체더라. 싱가포르에서 루지를 타며 천진난만한 엄마의 모습을 볼 때 엄마와 함께 에버랜드에 가서 해맑게 놀던 어린 시절에 내가 겹쳐 보였어. 내가 처음 세상에 태어나 나의 울타리이자 전부였던 엄마가 어느새 작고 한없이 약해졌다는 걸 실감하고 받아들이는 건 쉽지 않더라. 이제는 내가 엄마를 위한 새로운 울타리를 쌓아야 할 때인가 봐. 모든 것이 순환인 삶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딸이자 엄마라는 생각을 했어. 엄마가 내게 울타리였던 것처럼 이제 내가 엄마의 울타리가 되어줄게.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마라. 당연히 거기 있던 존재가 당연히 거기 없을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차오를 때야 비로소 당연이란 단어가 지워지나 봐. 엄마는 당연한 사람이 아니야. 하나밖에 없는 나의 소중한 엄마야. 엄마의 딸로 태어나서 다행이다 라는 말은 못하겠어. 낯간지럽기도 하고 다른 엄마의 딸로 살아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거든. 짧은 여행에서 나는 그저 하나도 닮지 않은 것 같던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닮아있다는 것, 같이 해보지 않은 것이 많아서 함께할 처음이 많다는 것을 안 것으로 충분하다 생각했어. 매일 밤 나누던 다정한 대화로 우리는 더 많이 친해질 수 있다는 것도 알았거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우린 예전처럼 서로 무심하게 일상의 풍경처럼 지내고 있지만 이 추억을 자주 얘기하고 더 사랑하는 마음을 드러내도록 할게.
물놀이하는 엄마.
엄마와 함께 여행할 수 있어서 행복했어.
옷이 참 예쁘세요. 되게 화려한 옷을 입으셨네요. <laughs>
엄마의 딸이.